사, 오면은 어디까지 갈까? 우후. 안녕하세요, 기붕입니다. 아, 기붕이는 세종시에 있는 계곡지에 지금 찾았습니다. 아, 아담한 계곡지 소류지인데, 아, 여기는 우선은 잉어는 개체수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나오면은 붕어인데 베스탕이다 보니까 아, 입질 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정면에 지금 오 대 깔아놨고요. 간지블랙 오이대 그 옆에, 그리고 왼쪽으로 이 번대가 아, 간지블랙 오십대, 그리고 나머지는 간지블랙 사십칠대에서부터 어, 삼십오대까지. 앞에 마름이 이렇게 피어 있거든요. 마름 경계, 포켓, 그리고 좀 떨어진 데 해서 어도를 한번 이렇게 쭉 잡아봤습니다. 수심은 어, 지금 양쪽 가스로 좀 째놓은 게 수심이 한 이 미터권이 되고요. 그리고 정면 앞쪽은 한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십, 이십 이렇게 됩니다. 아, 수심이 좀 깊습니다, 여기는. 하루 저녁에 다음날 아침까지 해서 입질을 한 번 정도는 준다 합니다. 해가 떨어지고 밤 아홉 시가 넘어가니까 이제 조금 살만합니다. 아, 그 전까지는 거의 뭐 땀을 비 오듯이 쏟아가지고 세수를 지금 몇 번 했는지 몰라요.
자, 지금부터 낚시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열한 시 구 분, 현재 시간 열한 시 구 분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은 현재 없습니다. 아, 아마 자정 넘어가면서 입질이 오지 않을까 좀 예상해 봅니다. 계속 땀이 너무 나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옷이 막 땀에 쩔어가지고 그냥 아, 끈적끈적한 게 없어지지 않고 아무리 닦아도 싹 갈아입고 나니까 아주 그냥 뽀송뽀송하니 좋네요. 다시 집중해 보겠습니다. 걸었다. 걸었다. 걸었어. 야, 뭔데? 뭔데 이러냐? 뭔데 이래? 아이고. 이야. 와, 바늘 빠졌어. 간신히 건졌네. 아휴, 월척밖에 안 되는 게 뭐 이렇게 힘을 써대. 삼십사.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밤에 그래도 붙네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옷을 또 갈아, 갈아입으러 갔다 왔습니다. 옷을 또 갈아입었습니다. 아, 아까 입었던 옷을, 어, 냉수에 빨아가지고 널어놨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말랐길래 그거 입고 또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아, 습도 장난 아닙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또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니라 검사의 기소가 적법한지에 대한 적법성 판단을 먼저 재판을 하자라는 지금.
이 초에
아, 하나 또 나온다. 나온다. 아우, 힘이 장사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빵 좋은, 아주 기가 막히게 생긴, 아, 아이고 기가 막히게 빵 좋네. 네. 아이고, 사자가 아니라 허리급이, 허리급이에요. 허리급. 허리급도 아니네. 딱 월이네. 삼십삼. 빵 좋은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생겼어요, 빵이. 어이구, 기가 막힙니다. 아, 이야. 자, 상노장지붕어입니다. 아, 황금색. 아이고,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찌를 예심도 없이 그냥 쭉 밀어버리네요. 어, 아, 하나 또 나온다. 나온다. 아우, 사이즈 좋다. 오, 힘이, 힘이 장사요. 하나 더 나왔습니다. 아, 와, 야, 이거는 좀 되겠는데. 아이고. 아, 허리 하나 나왔습니다. 허리. 이제 허리 하나 나왔네. 아이고, 씨. 허리가 하나 나왔는데. 아, 거기서, 결국은 거기서 한번 들어주는구나. 황금덩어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 죽입니다, 아주. 칠 하나 나왔습니다. 삼십칠. 아, 삼십칠. 아, 앞에 주둥이 대고, 어, 주둥이 대고, 딱 주둥이 대고, 삼십칠 점 오. 야, 삼십칠 점 오 한 마리 나왔어요. 와, 기가 막히네.
자, 삼십칠 덩어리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생겼네. 아, 입질이 자, 자잘은 입질이 몇 번 들어오더니 얘는 완전히 쭉 올려서 찌를 넘어뜨려요. 기가 막힙니다. 아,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좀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낮낚시가 주로 되네요. 그동안 시간이 그렇게 나질 않아서, 어, 집에 일이 있다 보니까 집안일 때문에, 어, 거의 뭐 출조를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그럴 정도의 일을 저질렀다는 거잖아요. 그럴 만한 돈도 있다는 얘기지만 밖에 그럴 만한
옷을 한 번 더 갈아입어야겠습니다. 아유, 덥습니다.
해. 이런 해. 근데 이제 실제로 그 얘기.
아, 나왔어. 아, 근데 아, 월척선이야. 월척선이야, 월척선. 딱 꺼리 되냐? 꺼리도 안 나. 아홉 시네. 아, 빠져버렸네. 아, 딱 삼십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쁘게 생겼네. 자, 삼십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쁘게 생겼는데 아쉽네, 사이즈가. 이번 낚시는 나름대로, 어, 폭염을 이기고자 하는 낚시라, 어, 낚시를 참 재밌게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장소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아, 지금 새로 출시된 간지 목줄 그리고 묶음 바늘 이렇게 해서 그걸로 사용해서 간지대와 오늘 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야, 영롱한 아주 빵 좋고 힘 좋은 월척들 허리끝부터 삼십칠 점 오부터 해가지고 삼십일까지 총 네 수 오늘 나왔습니다. 아, 금일 나온 월척입니다. 아, 허리급 끝내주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황금색 붕어 끝내줍니다. 아주 힘이 보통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이. 아, 다음에 사 차 도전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 붕어 두 마리. 음. 자, 이번에 간지에서 새로 출시된 묶음 바늘입니다. 묶음 바늘로 아주 튼튼한 묶음 바늘로 이 우악스러운 힘을 견뎌냈습니다. 간지 목줄 새로 나온 거 아시죠? 자, 이번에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최대어 사이즈를 알아맞추는 겁니다. 영상 속에 답이 나옵니다. 해서 간지 목줄에 원줄 해가지고 두 개 보내드립니다. 호수는 원하시는 대로, 먼저 거에서도 아직 몇 분이 주소지를 적어주지 않으셔가지고 못 보낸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댓글창에 정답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그러면 오셔서 어, 거기에 댓글에 주소하고 연락처, 성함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게 좀 그러면 어, 제가 요번에 제 전화번호를 거기 남길 테니까 영상에 그 문자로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 맞추고 상품 많이 받아가세요. 총 열 분, 열 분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얘들은 그만 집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아이고, 잘 가네. 자, 잘 가라. 잘 가. 잘 가. 다 보냈습니다. 기붕이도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